안녕하세요. 솔라마켓입니다. 전남 고흥군 포두면에 위치한 오백 킬로와트 노지형 태양광 발전소 일 구좌 분양 안내입니다. 이번 분양가는 십일억 일천만 원, 부가가치세 별도 조건이며 시공비에 대한 부가세는 추후 환급이 가능합니다. 한전 인입비와 농지 전용비가 모두 포함된 조건으로 추가 비용 부담 없이 안정적으로 진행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. 자기 자본은 일억 일천백만 원과 삼억 삼천삼백만 원을 합한 총 사억 사천사백만 원이며 계약 시 일억 일천백만 원, 개발행위허가 시 삼억 삼천삼백만 원을 납입하게 됩니다. 잔금 육억 육천육백만 원은 기성고 기반 대출이 보장되며 예상 대출이자는 약 오 퍼센트 수준입니다. 현재 토지 계약은 완료된 상태이며 주민 동의는 불필요한 현장입니다. 개발행위 허가는 분양 완료 후 접수 예정이며 피피에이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기준 접수가 완료되었습니다. 공사는 현재 진행 중에 있으며 상업운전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사용 전 검사를 목표로 정상적으로 추진되고 있습니다. 부지는 지목전, 가중치 일 점 이가 적용되는 노지형 부지로 구좌당 약 삼백 평이 배정됩니다. 예상 평균 발전 시간은 삼 점 구 시간에서 네 시간 수준이며 안정적인 발전 여건이 확보되어 있습니다. 설비는 무등급 양면형 태양광 모듈과 오 킬로와트 인버터 일 대 구성, 포스맥 그라우팅 파일 기초, 고정식 구조물로 시공됩니다. 입사각은 발전 효율에 최적화된 이십오 도로 설계되었으며 모듈과 인버터 모두 제조사 보증이 적용되어 장기 운영 안정성도 충분히 확보되어 있습니다. 전체 공정은 이천이십오 년 구월에서 시월, 자재 입고 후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공사 완료 및 사용 전 검사를 거쳐 명의 변경까지 순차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. 대한민국 넘버원 태양광 안전거래 플랫폼 솔라마켓과 함께하세요. 네이버에서 솔라마켓을 검색하시거나 구글 스토어 앱에서 솔라마켓을 검색하고 설치하세요.